나는 트롯계의 2PM이 되고 싶다. 박지현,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 충격의 아크로바틱 도전. 팬들, 이건 진짜 레전드다. 트롯의 왕자가 짐승 아이돌을 꿈꾸다? 한때 무대 위에서 정적인 감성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박지현이 이번엔 전혀 예상치 못한 도전을 시작했다. 그것도 아크로바틱이다. 7월 25일 방송되는 MBC 대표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박지현은 다음 세대의 오후 2시를 목표로 본격적인 전신 근력과 유연성 훈련, 공중회전, 뒤로 넘기 등 고난도의 아크로바틱 수업에 뛰어들었다. 중학생 때 오후 2시를 보며 무대를 꿈꿨습니다. 박지현은 이날 방송에서 솔직하게 말했다. 중학생 시절 오후 2시 선배들의 무대가 너무 멋졌어요. 무대를 뜨겁게 만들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발라드와 트롯의 정중한 이미지를 지니고 있던 그가 무대 위에서 공중을 나는 퍼포먼스를 꿈꾸는 건 파격 그 자체였다. 하지만 그는 단지 꿈을 꾸는 데서 멈추지 않았다. 실제 땀방울과 고통의 현장 속으로 뛰어들었다. 실패해도 괜찮아. 한 번만 성공하면 돼요. 현재 아크로바틱 입문 1개월 차. 박지현은 수업 중 연속된 실패와 근육통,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은 의지를 보였다. 정말 힘들어요. 근육이 찢어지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무대 위에서 날아오를 그날을 생각하면 버틸 수 있어요. 스튜디오에 공개된 예고 사진 속 박지현은 이마에 땀을 뻘뻘 흘리며 다리를 공중으로 찢으며 체중을 두 팔로 지탱하며 땅에서 뒤집히는 모습을 보여줬다. 진짜로 이걸 한다고? 믿기 어려운 장면들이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폭발시켰다. 팬들의 폭풍 반응, 이게 진짜 박지현이야. 상남자다. 박지현의 아크로바틱 도전 소식은 곧바로 팬카페와 SNS에서 화제가 되었다. 지현 오빠, 다치지 마세요. 응원할게요. 중력을 거스르는 트롯 가수, 이건 세계 최초야 키키키윽. 이런 예능감 있는 모습 자주 보여주세요. 진짜 웃기고 멋있어요. 특히 나 혼자 산다 방송을 앞두고 팬카페에는 내일 11시 10분 본방사수합니다. 이 무대를 위해 이틀째 잠도 못 잤어요 같은 열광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무대를 기획하고 채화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트롯의 정서성과 K-팝의 퍼포먼스 감각을 접목시킨다는 건 국내 최초의 시도이자 글로벌 진출도 가능한 포맷입니다. 그는 이어 이것은 몸을 던지는 무대 예술에 가까우며 시대가 원하는 열정과 진정성을 박지현이 보여주고 있다 고 덧붙였다. 박지현, 그가 날아오르는 순간 우리는 전율하게 될 것이다. 지금의 박지현은 단순히 트롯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몸과 마음, 감정과 한계를 초월해 무대를 예술로 만드는 존재로 진화하고 있다. 다가오는 7월 25일 밤 11시 10분, 그가 방송을 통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그는 땀을 흘리며 실패를 견디며 다시 일어설 것이다. 그리고 결국 날아오를 것이다. 그게 박지현이니까.